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저신다 아던 총리는 어제 내각 이후 기자회견에서 뉴질랜드는 계속 적색 신호등 상태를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던 총리는 우리는 잘하고 있지만 여전히 대규모 오미크론 발병에 직면해 있다고 말했으며 주황색 신호등 설정으로의 전환에 대한 희망은 사라졌습니다. 레스토랑 협회는 접객업소들이 실내에서 허용되는 이백 명 이하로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쓰라린 실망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제 만 이백오 건의 새로운 사례가 발생했으며 아던 총리는 오클랜드에서 발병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을 인정했지만 다른 곳은 아니며 보건 시스템이 여전히 상당한 압력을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비드 십구로 병원에 입원한 사람들은 칠백삼십사 명으로 스물다섯 명은 중환자실에 있으며 코비드 십구 사망자도 아홉 명이 추가됐습니다. 학교 내 높은 코비드 사례는 오타고 대학의 전염병학자 마이클 베이커 교수가 뉴질랜드를 신호등 시스템의 적색 설정으로 유지하기로 한 정부의 결정에 동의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아던 총리는 월요일 오후에 또 다른 내각 검토를 하게 될 최소한 사월 십사일까지 적색 상태로 국가를 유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발병의 중심이 정점에 도달한 이후 오클랜드가 주황색 설정으로 이동 가능성이 있다는 희망이 있었지만 아던은 공중보건 공고에 따라 적색에서 이동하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말했습니다. 베이커 교수는 완뉴스에 의료 시스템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높으며 신중한 접근 방법이 지금까지 성과를 거두었다며 적색 설정 유지를 올바른 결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보건 전문가들은 뉴질랜드가 코비드 십구가 어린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과소평가했으며 일부 어린이들에게 장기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모든 코비드 사례의 약 삼분의 일은 이십 세 이하로 대다수는 가벼운 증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육일 이후 사백육 명의 십 세 미만 어린이가 코비드 십구로 입원했으며 이는 전체 코비드 입원의 팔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십 세 미만 어린이 한 명이 코비드로 사망했습니다. 십 세에서 십구 세 그룹에서 이백칠십일 명이 코비드 증상으로 병원에 입원했으며 이는 전체 입원의 오 퍼센트입니다. 오타고 웰링턴 대학의 소아 전염병 학자인 아만다 크발스비그 박사는 코비드 십구가 어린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매우 과소평가되었으며 이것은 우리가 즉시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크발스비그 박사는 뉴질랜드가 어린이 보호에 대한 접근 방식에 안주했고 이로 인해 특히 학교 및 유치원 환경에서 바이러스가 빠르고 널리 퍼졌다고 지적했습니다.
저신다 아던 총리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러시아는 책임을 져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아던의 발언은 우크라이나가 수도 키예프 바로 외곽의 부차 마을에서 러시아가 전쟁 범죄를 저질렀다고 비난한 후 나온 것입니다. 부차에서는 러시아 군대가 이 지역을 점령한 지 한 달 만에 대규모 무덤이 발견됐습니다. 부차 이전에도 우크라이나와 서방 동맹국들은 러시아군이 남부 항구 마리우폴에서 발생한 산부인과 병원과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표시된 극장을 폭격한 것을 거론하며 민간인들을 무차별적으로 겨냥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정부에 의해 저질러진 또 다른 도발이라며 부차 거리 곳곳에 있는 시신들의 사진과 영상들을 일축하면서 전쟁 범죄에 대한 우크라이나의 주장을 부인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뉴질랜드가 러시아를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하기 위해 국제사회에 합류했으며 우크라이나에서 자행된 모든 전쟁 범죄 혐의에 대한 수사를 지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나나이아 마우타 외무부 장관은 과두 정치가들과 그 가족들인 서른여섯 명의 러시아인들을 대상으로 한 추가 제재가 어제 자정부터 발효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마우타는 성명에서 우크라이나 분쟁에 대한 이번 이 차 자율 제재가 러시아의 가장 부유한 사업가들과 그 가족들을 목표로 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목록에는 러시아에서 가장 부유한 사업가들과 러시아 최대 기업의 회장 및 씨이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뉴질랜드로 여행하거나 자산을 이곳으로 옮길 수 없으며 다른 나라들에 의해 부과된 제재를 피하기 위해 뉴질랜드의 금융 시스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목록에는 여전히 노스랜드의 호화로운 헬레나 베이 로지를 소유한 철강왕 알렉산더 아브라모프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밀하우스 민간투자회사를 소유하고 있는 첼시 축구클럽 소유주 로만 아르카디예비치 아브라모비치는 포함되었습니다.
오클랜드 한인회의 코비드 관련 규정과 새로운 백신 정보 상담 서비스 안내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한 시에서 세 시까지 공구 사사삼 칠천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국민당 당수인 크리스토퍼 럭슨은 국민당의 사이먼 오코너 의원이 중립적인 이름을 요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Matariki라는 이름을 지지했습니다.
국민당 의원의 보다 중립적인 이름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었을 때 럭슨은 더 후이에 자신은 알지 못하며 오코너 의원에게 물어봐야 한다고 답변했습니다. 마오리 시사쇼 프로그램인 더 후이와의 첫 번째 인터뷰에서 럭슨은 다음 선거에서 승리하면 국민당은 마오리 보건당국을 폐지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마오리와 공동통치에 대해서는 럭슨은 국민당은 조약 합의에서 나온 협정을 지지하지만 두 체제를 만드는 협정은 지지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럭슨은 마오리어로 수업이 진행되는 유아반, 코항가 레오, 마오리 의석, 마오리 방송을 지지하지만 마오리 병동이나 마오리 보건당국은 지지하지 않을 것입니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지난 이월 신규 주택에 대한 허가가 전월에서 육 퍼센트 이상 감소한 데 이어 기록적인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질랜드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월에만 거의 사천이백 건의 건축 허가가 승인됐습니다. 코어로직의 수석 부동산 경제학자인 켈빈 데이비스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기록적인 오만 건의 건축 허가가 승인됐으나 자재 부족과 증가된 자재 비용으로 인해 모든 주택공사가 서두르지 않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데이비스는 건축 허가가 앞으로 몇 달 동안 약간 떨어지기 시작하더라도 자재 압력은 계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사십사 원 팔십팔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오십삼 원 삼십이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삼십육 원 사십사 전입니다.